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TV배호 모처럼 모닝 토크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9월 20일 오늘이 수요일이죠. 오늘 비가 촉촉히 내리는 아침입니다. 아침 뉴스에 보니까요, 또 유명한 배우 두 분이 돌아가셨어요. 세상에 살다 보면은 한쪽에선 태어나고 한쪽에선 돌아가시는 일이 비일비재하지만 오늘 돌아가신 두 분의 배우는 제가 이 영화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유난히도 신경이 쓰이고 가슴이 아프고 또 슬픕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침에 촉촉히 비가 오거든요. 비 오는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 변희봉 씨와 고영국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영국이죠, 노영국. <laughs> 자, 우선 그 변희봉 씨는요, 조연이에요, 조연. 주연 나왔던 영화는 못 봤어요. 조연인데 빛나는 조연이에요. 그분은 뭐 MBC 성우 출신이에요. 1942년생이고 올해가 81세인데 전남 장성군 북이면 신평리 출신이에요. 뭐 지역은 떠나서 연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난 그 사람 나오는 영화 보면은 배우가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 그대로 사실 그대로 아저씨가 연기하는 장면 같아가지고 아주 표정이 재밌어요. 그 성우 출신들이 가끔가다 이제 그 배우로다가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아마 가장 참 배우로서 잘 어울리는 그런 그 변희봉 씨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분은 이 MBC에서 처음에 이 수사반장에서도 많이 나왔고요. 또 그 MBC에서 드라마에 여러 번 나왔었는데 최근 영화에서 무슨 영화가 나왔는가 하면 옥자, 양자 물리학, 플란다스의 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거 괴물.
그래서 그분은 조연을 하면서도 아, 저 아저씨 또 나왔네 하고 괜히 이렇게 다가서고 싶은, 같이 아침 모닝커피를 먹고 싶은 그런 정도로 다정한 그런 얼굴이에요. 그러면서 표정이 얼마나 사실적인가 말도 못해. 성우 출신이라서 대사도 아주 깔끔하고요. 그런 분이 돌아가셨어요. 1942년생이라고는 올해가 81세인데 췌장암으로 돌아가셨다는데, 사람이 살다가 영원히 살 수는 없지만 요즘엔 웬만하면 90까지도 사는데 우리 한국의 남자 평균 나이가 81세랍니다. 여자는 84세. 근데 평균 살다 가시긴 하는데 그래도 좀 아쉽죠. 그 다음에 노영국 씨. 이분은 전북 정읍시 출신이에요. 1948년생이니까 쥐띠죠. 무자년생. 1974년도에 MBC 7기 공채 탤런트에서 나왔었던 분인데, 이 사람은 점잖은 신사죠. 멋있어요. 아름답고 폼나는 신사. 뭐라고 할까, 생전 거짓말도 안 할 것 같은 남자, 또 생전 참 바람도 안 피울 것 같은 정직한 그런 얼굴이 노영국 씨의 이미지입니다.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오늘 저는 물론 노영국 씨도 노영국 씨지만 변희봉 씨에 관해서 좀 참 너무 아쉬워요. 왜냐하면은 영화에서 그런 양념 같은 엑스트라가 아니면 조연이 영화를 살리거든요. 주연은 물론 무게 있고 웅장하고 또 거창한 그런 느낌이 들지만 조연이 잘해줘야지만 영화가 살거든요. 영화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종합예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주연도 주연이지만 조연이 옆에서 그냥 뭐라 그럴까, 바람을 잘 피워준다든가 아니면 분위기를 잘 띄워준다든가 아니면은 흥분시켜주는 그런 양념 같은 말 한마디에 표정 한마디, 그런 게 중요한데, 변희봉 씨는 괴물에서 또 대단한 히트를 쳤지만 뭐니 뭐니 해도 기생충에서 또 다시 또 히트 쳤어요. 그래서 칸느 영화제까지 가가지고 폼 잡고 또 그 레드 카펫을 한번 걸었던 그런 멋진 배우예요. 영화계에 있으면서 칸느 영화제에 한번 참석해보는 게 영화인으로서는 최고 영광 아니겠습니까? 봉준호 감독이 변희봉 씨와 함께 또 송강호 씨와 함께 그 레드카펫을 걸으면서 멋있는 정장의 차림에 막 웃던 그 하얀 머리에 변희봉 씨, 하늘나라 가서도 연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네 살림살이 살다 가는 건 마찬가지지만 췌장암에 걸려가지고 고생하셨다는데 변희봉 씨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오늘 아침 김수영의 모닝 토크쇼, TV배호 모닝 토크쇼 이제 자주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칭찬해주면 제가 기운이 나거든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기쁜 하루, 대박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